이윤우가 하나.
5번 타자 이윤우 초구 좋아요! 중전 안타! 아, 빠졌어요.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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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자, 3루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 돌립니다. 아, 섰어요. 이윤우의 싹쓸이 3루타로 남양주 한강이 3점의 선취점을 가지고 갑니다.
아,
아, 너무 고맙네요, 이윤우. 백진호가 못하면 이윤우가 또 해주고. 아, 이게 바로 예, 팀 타격입니다.
어제 잠자리 잡고 가가지고 잠자리 잡았어? 라고, 투명 잠자리 잡았어? 라고 몇 번 물어봤거든요.
잠자리 누가 잡았습니까?
다리 다리!
제1구 헛스윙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 욕심이 첫 타석에 그 감동이 아직 살아있는지 그득합니다. 아직
아, 정말 첫 타석에서 그림 같은 3루타를 만들어냈던, 잘 맞았어요.
초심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2루수 포구 못합니다. 이윤우의 내야 안타. 아, 백진호 선수 정신 차리고 주루해야 돼요. 자, 이윤우의 내야 안타로 무사주자 1, 2루 상황으로 만들어집니다.
네네, 잘했습니다.
타석에
가는 거 아니에요? 이윤우 최연소 MVP 가나?
아, 일단 경기를 끝내봐야죠.
네.
스코어 8대 0으로 남양주 한강이 이기고 있습니다. 4회 초 화성시 리틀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네.
이 콜드 게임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네네.
아무래도 오늘 5경기를 소화하려면 아무래도 좀
포볼 주지 말고 체력 아껴. 가볍게 그냥 공 9개 던지고 나와.
콜드 게임으로 좀 빨리 경기를 종료했으면 좋겠습니다.
쉽게 쉽게. 쉽게 쉽게 공 9개 던지고 나와.
그게 좋죠. 지금은 그렇죠.
체력 아끼고.
지금은 다른 재주 부릴 거 없이 그냥 직구로만 한가운데로만 그냥 하면 됩니다.
신났어요.
네, 백민규, 장시현은 감독님과 화성으로 오면 됩니다. 감독님이 화성으로 오시겠다고 하시면은 따라오면 됩니다.
일단은 지금 투수 4회 초 투수는 이윤우가 올라왔고요.
예.
포수가 도현인가요? 아닌가요?
서진이 아니에요?
하빈이.
동현이도 있고 누구죠? 서진이가 포수를 보고요.
야, 이서진 선수가 또 이제 하긴
네, 서진이가 또 진짜 천군만마입니다. 서진이가 온 게.
굉장히 또 오랜 시간 또 포수 연습 많이 했거든요.
네네.
운동장 가서 만나면 항상 저 포수 미트를 끼고 있었어요.
1루, 네. 네네. 1루수의 준서, 2루수의 제노, 숏의 동현이, 3루 하준이, 좌익수 안지후이, 중견수 도현이, 우익수의 날다람쥐 수호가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5회 마무리는 동현이가 올라가겠네요.
그렇겠죠.
하지만 지금 어머님 떨지 않습니다. 점수차가 많기 때문에 두 손 잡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요. 요런 상황에 올라가는 게 좋아요.
네네.
아, 화이팅 좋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 뭐 이런 건가요?
다섯
<laughs> 막 뭐래 뭘.
이상하게 잘 들려요.
아, 스트라이크. 일단 어제 학회 끝나고서 조금 피곤하긴 했었어요. 윤우가 그 안무 외우느라고.
예.
어어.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심판님. 이런 멘트 좋습니다.
4회 초 화성시 리틀의 공격, 선두타자 곽승현 선수 투수장 노볼입니다.
자, 투 스트라이크.
마운드에는 바뀐 투수 이윤우입니다. 3구 낮은 공에 속지 않습니다.
아, 나갔어요.
지금은 코너워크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한가운데 보고 직구만 던지면 됩니다. 우리 오늘 5경기를 소화해야 돼요. 투스트라이크 원볼. 좋아요! 자,
방망이 안 따라와요. 그냥 가운데만 던져도 충분합니다.
방금 이야기를 듣기라도 한 듯이 한가운데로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는 이윤우 선수입니다.
네. 아, 네. 공 3개가 아니고 4개로 끝냈어요. 안 됩니다.
원아웃. 타석에 덩치가 산만한 김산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이윤우 그냥 한가운데 보고 던지면 됩니다. 제 2구 좋아요.
자꾸 김원중인가요? 다리를
투스트라이크 노볼. 아, 다리 떨기 가나요?
마운드에서 다리를 김원중인가요? 저 다리 떨면 FA 10억 떨어지는데 안 됩니다.
<laughs> 3구 좋아요. 그렇죠. 이윤우 선수 정말
공 3개로.
말을 더 들은 것 같이 그냥 직구로 한가운데 승부를 계속 이어갑니다. 지금은 불필요한 코너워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4회 초 화성시 리틀의 공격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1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노스트라이크.
오늘 또 아주 안지현 감독 대행님께서 아주 경기를 잘 운영하고 계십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나중에 윤우 던지는 거 한번 제가 쳐보는 걸 연습 한번 해봐야겠어요.
못 치실걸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바깥쪽 빠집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 투수 이윤우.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 아주 효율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화랑초등학교 2학년 이윤우 선수입니다.
자, two two. 스트라이크!
꽉 찬 스트라이크 아웃! 아, 경기가 끝나는 거 아닌가요? 콜드로 끝나는 거 아닌가요?
아직 아니 5회까지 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방금 아주 묘한 상황이 만들어졌는데요. 3루수와 투수, 유격수 사이에 볼이 떨어졌고 3루수가 차분하게 잡아서 1루를 송구를 하려고 했지만 1루가 비어 있었습니다.
취미반 미니게임에 자주 나오는 장면이에요. 공이 떨어지면 다 갑니다.
그렇죠. 실전
우익수 애들도 다 가고 포수도 다 가고.
이윤우 맞춥니다. 자, 우전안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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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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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
자, 백전호 2루 돌아 3루까지 들어갑니다. 돌립니다. 백전호 홈으로 가요. 백전호가 홈인하면서 이닝 교체가 됩니다.
끝내기 4점. 3루타를 치면서
이윤우가 또 하나의 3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2대 0. 아마 경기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닝 교체죠. 5회까지 하면서 12대 0입니다.
이닝 최대 득점 아마 콜드 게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코어 12대 0. 지금.